오십육 세 양띠 여자 사주 감정합니다. 정미연, 기유월, 계사일, 임자시입니다. 대운수가 사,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대운입니다. 어, 계사일주가 양띠의 닭달에 뱀날에 지시에 태어났어요. 계수일주는 작은 물입니다. 이슬, 빗물, 작은 물인데 어, 지식이 있고 총명해요. 이 수라는 일간은 사주의 수가 어, 시주에 어, 하나, 둘, 어, 세 개. 어, 목, 자식을 나타내는 나무가 없어요. 나무. 그런데 이제 사십사 세부터 육십삼 세까지 나무운이 들어왔습니다. 그 재물을 나타내는 화가 두 개, 어, 토, 남편을 나타내는 토가 두 개, 어머니를 나타내는 금이 어, 하나가 월지에 강하게 있습니다. 사유축 삼합대에서. 그 수일, 수일간이 유월 그 금망지절에 태어나서 금생수 하니까 월지를 등용해서 신앙한 사주요. 이 사주도 편인격입니다. 편인, 월지 편인. 월지가 편인이면 용신은 편재예요. 편재. 그 이 사주는 편재가 용신이다. 어, 편관 편인이 어, 기유월인데 동주가 되어 있죠. 그래서 외국을 평역해야 돼요. 이 사주는 외국에 관련된 일. 외국을 평역하지 않으면 형상인밖에 안 돼요. 밑바닥밖에 안 돼. 그런데 편재가 있어요. 이 사주는 편재. 편재가 있으니까 이 사주가 좋아진 겁니다. 편인의 나쁜 성격이 어, 제거됩니다. 제거되어 있다. 근데 간성도 있죠. 그래서 부귀한 사주인데 일단 편관이 강하니까 식신이 또 도와야 돼요. 식신. 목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오십사 세부터 크게 부귀할 수가 있습니다. 을묘대운인데 목이 도왔어요. 식신. 어, 사주에 편관이 있으면 식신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걸 부귀해진다. 그래서 결국은 어, 편인격입니다. 편인격은 의사, 배우, 운명가. 그래서 뭐 인기는 보통이에요. 편인이 병이니까 인기가 약간 있는 편이고, 어, 말을 어, 하는 직업을 가지면서 이제 편재가 있으니까 그게 좋은 어, 사주인데 부귀할 수가 있어요. 편인은 계모 및 유모를 의미하고 남자에게는 첩의 아버지 또는 어머니의 형제를 나타내고 여자에게는 어머니의 형제를 나타낸다. 어, 복수를 해치고 식신을 파괴한다. 이것이 편인을 도식이라고 부르는 소이다. 편인은 또한 파재, 실권, 병재, 이별, 고독, 반명, 성량 등을 의미하는 고로 사주에 편인이 많으면 어떤 형태로서도 불행은 찾아오기 마련이다. 편인이 월지에 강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 편재가 있으니까 이 사주는 편인의 나쁜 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편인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부지런하나 곧 근태를 느껴 나중에는 태만하여져서 매사를 용도삼위로 끝내기 쉽다. 비록 도랑은 넓으나 변덕이 많은 단점이 있다. 그러나 편업에는 적합한 점이 있어 학자, 예술가, 의사, 성녀, 배우 등으로 이름 있는 사람들의 사주에는 편인이 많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편재가 연, 연간에 할아버지 자리에 편재가 있죠. 그리고 어, 지지 미중에 어, 정화, 편재가 뿌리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재가 어, 굉장히 강하게 있어서 사주는 어, 이 사주는 좋은 사주예요. 어, 좋은 사주예요. 사주가 부귀한 사주 팔자입니다. 편, 편인격인데 편재가 있고 편관이 있으니까 그 식신이 어, 들어오면은 식신도 미중에 어, 중기 을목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 편관이 묘지입니다. 남편과 이별수가 있는 사주, 남편과 이별수가 있다. 그리고 일지가 어, 역마죠. 그래서 항상 많이 움직이는 사주입니다. 많이 움직이는데 어, 내 남편이 조금 알뜰한 남편이에요. 남편이 정재고 남편이 이제 알뜰하다. 어진 남편입니다. 어진 남편이고 어, 사유축 삼합이 되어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남편이 어지고 음, 자 뭐야 공망 오, 미가 공망이네. 어, 공망 편관이 하여튼 남편 덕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이 사주. 편관이 두 개니까 남편이 어, 두 분이 있어요. 있는데 그리고 이제 뭐 시주가 임자예요. 임자인데 이 도화입니다. 도화. 어, 미, 미 양띠니까 이 자가 도화예요. 걸록 도화입니다. 이 사주는 미인 사주인데 미인. 정령층이 굉장히 양기비예요. 양기. 말년에 가면서 이제 걸록 도화가 도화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미인이다. 어, 미인이 미인 사주인데 양기비 사주예요. 그 이 계사일주는 일기격입니다. 편인격도 되고 어, 사 어, 묘사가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계사일주는 천을귀인이에요. 천을귀인인데 일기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굉장히 미인이고 무슨 시험에 합격하는 사주예요. 일기격은 여러 사람의 어, 사랑을 받고 또 사유추 삼아 복도수기가 형성됩니다. 삼십 대에 축이 들어오면 어, 이 미가 공망인데 충 때려주고 어, 삼십삼 세 대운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복도수기가 되면서 여러 사람을 도움을 받고 얼굴이 굉장히 미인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도화도 있고 하니까 미인이다.
어, 대, 대운을 보겠습니다. 대운은 그 뭐 일 세부터 십삼 세 경술대운은 어, 정인 정관대운이에요. 이 대운이 굉장히 어, 초년부터 대운이 되기를 합니다. 어릴 때 어, 십 대 때 아마 이 운이 온 거예요. 굉장히 대기를 하다. 그리고 십사 세 신해 대운은 편인 어, 겁재입니다. 역마에 이동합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대학교 때 이동수가 있어요. 이동수가. 아, 이동수가 있고, 이 대운은 보통입니다. 보통. 보통이다. 그리고 이십사 세 인자대운은 도화, 도화예요. 어, 겁재 비견 도화다. 인기가 많습니다. 이때는 인기가 있다. 도화대운이니까. 권력 도화니까 굉장히 이십 대 때, 삼십 대 전후에 미인이 되는 사주예요. 운세는 보통이에요. 신강사주에 어, 겁재 비견이 도우니까 어, 연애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도화대운이니까. 권력 도화니까. 삼십사 세 계축대운은 비견 편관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부터 약간 좋아지는데 사유추 삼합되면서 복도수기가 형성됩니다. 그리고 어, 연지 어, 하, 할아버지 조상자리가 공망이에요. 어, 충미 충, 공망을 충 때리면서 오히려 좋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사십 세부터. 그리고 사십사 세 갑인대운은 상관 상관입니다. 원래 상관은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는데 신강사주에서 어, 이때는 어, 상관이 도우지만은 나쁘지는 않아요. 나무가 없는데 나무가 도우니까 학자 교사로서 요대운은 좋아집니다. 좀 좋아진다. 지세지형이 되니까 약간 저돌하다 좌절되는 것도 있지만은 운세는 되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십육 세인데 오십사 세부터 육십삼 세 을묘대운은 식신식신이에요. 편관이 두 개나 있는데 식신이 도우면은 식신제살하면서 운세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오십사 세부터 육십삼 세 십 년간 부귀해져요. 의식주가 풍부하고 말하는 직업을 하는데 지금부터는 학계, 교육계 계통, 학계나 교육계 계통에 크게 어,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원래 임인년은 겁재상관이에요. 그래서 약간은 저돌하다가 좌절되는 경향이 있고 어, 인유 원진입니다. 원진사. 그 사회적으로 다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저돌하다 좌절되니까.
어, 그리고 내년 계모 어, 연에는 굉장히 좋아요. 비견 식신이니까 어, 취사를 어, 제살합니다. 편관을. 오십칠 세 대기라고 오십팔 세 갑진년은 상관 정관이에요. 이대운은 뭐 진유 합되면서 보통이고, 오십구 세 어, 을사년은 오십구 세, 육십 세 병오년, 육십일 세 정미년 다 삼 년간 재물대운입니다. 재물대운. 신앙사주에 재물이 되긴 하다. 그리고 대운 육십사 세 병진대운부터 굉장히 좋아져요. 재물대운이 도웁니다. 재물대운. 이 대운에는 정재, 정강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이 대운에 진유 합되고 어, 좋죠. 그래서 어, 지금 오십육 세인데 식신대운이죠. 그래서 의식주가 풍부한데 육십삼 세까지, 육십사 세 병진대운은 칠십삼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재물을 많이 저축을 합니다. 칠십사 세 정사대운은 편재, 정재, 역마에 약간 이동수가 있는데 이때도 재물대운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육십사 세부터 재물대운이에요. 대박난다. 지금보다 더 나아서 말년에 이제 재물대운. 팔십사 세 무오대운은 정관, 정재예요. 그래서 이 대운부터 대기라. 그 구십사 세 기미대운은 좋지 않아요. 편관이 도우니까. 식신이었는데 편관이 도우면 좋지 않습니다. 그 원래 운세는 이 사주는 항상 그, 어, 하, 하가 용신이에요. 목하가 나무나 불이 용신이에요. 그 나무는, 나무나, 나무는 그 편관 토가 강하니까 을목, 을목이 이제 식신이죠. 식신이 들어오면 좋아합니다. 좋습니다. 지금 대운이 굉장히 좋은 대운이에요. 오십사 세부터 대박난다. 나무가 없기 때문에 나무가 들어오면 좋아요. 나무는 숫자는 삼십팔, 파란 색깔 동쪽, 봄, 어, 동쪽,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기를 합니다. 그 하, 하는, 어, 하는 재성이죠. 하는 숫자는 이, 칠, 이자가 제일 좋아요. 이자. 휴대폰 번호에 이, 칠, 삼, 팔이 좋습니다. 이자가 제일 좋은 사주예요. 이, 칠, 빨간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어, 니은, 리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어, 뭐, 발음에, 발음에 대기를 하고. 어, 원래 운세는, 음, 봄에는 그 대기를 해요. 봄에 뭐 이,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나무가 들어오니까 대기를 하고, 어, 오월달, 을사월, 병오월, 정미월, 어, 오, 육, 칠월달 여름에는 재물이 대기를 합니다. 팔월달, 어, 양력 팔월달 무신월은 정관 정인이죠. 어, 사, 사신, 어, 합, 육합되면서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구월달 기유월은 어, 편관 편인이에요. 어, 편재가 있으니까 뭐 괜찮은데, 어, 구월달은 어, 사유추 삼합되면서 삼합이 되죠. 외국을 평역해야 됩니다. 구월달은 외국에 관련된 일을 해야 된다. 타향, 아버지나 이런 것이 좋아요. 시월달 경술월은 구월달, 양력 구월달까지는 남자친구 관계가 좋아지는데 구월, 어, 시월달, 십일월달은 좋지가 않아요. 어, 시월달 경술월은 사술 원진살 되면서 남자하고 다툽니다. 근데 운세는 괜찮습니다. 정인, 정관이니까 운세는 길하다. 어, 십일월달 신해월은 편인급제죠. 역마 이동수가 있다. 어, 십이월달 임자월은 어, 급제 비견이에요. 도화달이에요. 인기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임인년은 어, 급제 상관이다. 운세는 보통입니다. 어, 대운은 대길합니다. 어, 대운은 대길하다. 사주는 뭐 도화가 있으니까 굉장히 미인 사주예요. 음악, 배우, 어, 의사, 어, 이 예술가 사주예요. 말하는 직업. 음악, 배우, 예, 이런 가수, 예술가 사주입니다. 의사, 도화살이 있고 편인격이니까 배우 사주입니다. 배우. 그래서 이 대운은 굉장히 대길한 이런 대운이고, 어, 공망은 뭐 어미가 공망이에요. 그래서 남편과 이별수가 있는 사주입니다. 초년에. 어, 초년에 남편과 이별수가 있을 수 있고 남편 덕은 많지가 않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 초년에 남편 자리가 비인이니까 모험을 하다 좌절합니다. 그래서 한번 남편하고 남자친구 이별수가 있을 수 있고, 일기경이니까 굉장히 미인 사주입니다. 미인. 어, 고시에 어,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사주예요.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 원래는 약간 그 양반 금녀가 도와서 원래는 얼굴이 더 미인이 되고, 어, 결혼은 또 뭐 좋은 편인데, 하여튼 원래는 하얀 기우, 기운이 몸가짐에 절도가 있고 하얀 기운이 있습니다. 음, 천을귀인은 뱀하고 토끼가 지금 천을귀인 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 지혜 있고 총명하고 뭐 내년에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어, 내년에 운세가 되긴 한데 원래보다 이 대운에 뭐 육십삼 세까지 어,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원래, 원래, 원래는 천덕기인 천대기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장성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배우, 음악 무용 배우 사주면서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오르고 어, 관공서에 치루, 출입을 합니다. 공무원. 그래서 이 크게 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사주예요. 배우로서 어, 도화살도 있고 하니까 어, 높은 벼슬을 하는 사주예요. 말하는 직업에 어, 높은 벼슬을 한다. 약간 이동수가 있는 사주예요. 많이 움직인다. 어, 많이 움직여요. 그래 남편, 어, 어진 남편을 만날 수 있다. 어진 남편. 말년에 이제 걸룩도 하니까 굉장히 양귀비가 됩니다. 말년에. 어, 말년에 양귀비가 되고 얼굴이 더 미인이 됩니다. 미인. 굉장히. 어, 진신이, 진이 가수살이네. 미인이, 미인이 된다. 그리고 이 대운에 문찬성이 있으니까 어, 뭐 육십삼 세까지 훈성을 길하게 만들고 지혜 있고 초면가인하고 문체가 있으면 풍류를 즐깁니다. 육십삼 세까지 크게 어, 예술로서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이런 어, 사주팔자입니다. 그리고 개운법은 뭐 항상 따뜻하게 해야 되겠죠. 밤에 태어났으니까. 사주가 나무가 없는데 나무가 도왔어요. 칠십삼 세까지 어, 갑인, 을묘, 병진, 인묘진. 어, 그래서 나무가 도왔어요. 사주가 나무가 없는데 어, 나무는 자식입니다. 식상, 식신상관인데 지금 식신대운에 도왔어요. 어, 자식이 칠십삼 세까지 잘 됩니다. 이 사주가. 어, 나무가 자식성이었는데 자식이 도와서 어, 운세가 대기를 하고, 하여튼 뭐 풍수는 뭐 햇빛이 잘 드는 그런 풍수가 되긴 한데, 어, 잠자리 방향입니다. 개운법은 이제 밤에 주무실 때 뭐 피해야 할 잠자리는 음, 연세가 육십칠 년생이니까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동쪽으로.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되고 서쪽으로 머리, 머리를 두고 자면 되긴 합니다. 서쪽. 서쪽. 동쪽을 피한다. 어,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든지, 어, 동쪽으로 어, 해두국 방향이에요. 육십칠 년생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조금 풍수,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가 되긴 합니다. 동쪽을 피하고 밤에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피하시고 그렇게 주무시면 되긴 합니다. 대운은 그 뭐 지금 뭐 굉장히 구십삼 세까지 대운이 되긴 해요. 말년에 재물 대운이 도왔습니다. 그래서 육십삼 세부터 재물이 대박난다. 오십, 어, 오십사 세부터 운세는 굉장히 좋아지는 이런 대기한 사주팔자입니다.